예, 오늘 시간에는 조금 남겨두시는 사람들, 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 중에서 생존자들을 조금 남겨두시게 되고 그 사람들을 통해서 많은 열매를 맺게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조금 남겨두시는 사람들, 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십이 장, 이사야 이십사 장 십이 절에서 성읍이 황무하고 성문이 파괴되었느니라. 세계 민족 중에 이러한 일이 있으리니 곧 감람나무를 흔듦 같고 포도를 거둔 후에 그 남은 것을 주움 같을 것이니라. 세계 민족 중에 이러한 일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곧 감람나무를 흔듦 같고 포도를 거둔 후에 남은 것을 주움 같을 것이니라. 이사야 십칠 장 육 절에서 그러나 그 안에 주울 것이 남으리니 감람나무를 흔들 때에 가장 높은 가지 꼭대기에 과일 두세 개가 남음 같겠고 무성한 나무의 가장 먼 가지에 네 다섯 개가 남음 같으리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자, 그 안에 주울 것이 남는데 감람나무를 흔들 때 가장 높은 가지 꼭대기에 과일 두세 개가 남는 것처럼 무성한 나무의 가장 먼 가지에 네 다섯 개가 남는 것처럼 주울 것이 남는다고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그때는 바로 많은 민족이 소동을 해서 많은 민족이 소동을 해서 일어날 때 이사야 십칠 장 십이 절에서 슬프다 많은 민족이 소동하였으되 바다 파도가 치는 소리같이 그들이 소동하였고 열방이 충돌하였으되 큰 물이 몰려옴같이 그들도 충돌하였도다. 열방이 충돌하기를 많은 물이 몰려옴과 같이 하나 많은 민족이 소동을 할 것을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많은 민족이 소동을 하는데 바다 파도가 치는 소리같이 그들이 그 많은 민족이 소동한다고 말씀을 하시고 있다는 것. 그래서 주님께서는 바다 파도의 성난 소리로 인해서 바다 파도의 성난 소리로 인해서 혼란한 중에 곤고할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소동하는 많은 민족이 있고 또 곤고하게 되는 그 성난 소리로 인해서 그 많은 민족의 소리로 인해서 곤고하게 되는 백성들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곤고하게 되는 그 백성들이 바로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 하박국 일 장 오 절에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여러 나라를 보고 또 보고 놀라고 또 놀랄지어다. 너희의 생전에 내가 한 가지 일을 행할 것이라. 누가 너희에게 말할지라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리라. 보라, 내가 사납고 성급한 백성 곧 땅이 넓은 곳으로 다니며 자기의 소유가 아닌 거처들을 점령하는 갈대아 사람을 일으켰나니. 자, 여기에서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어, 너희는 여러 나라를 보고 어, 또 보고 어, 놀라고 또 놀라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여러 나라, 이 여러 나라가 바로 어, 소동하는 많은 민족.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납고 성급한 백성들을 바로 갈대아 사람을 일으키셨다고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이 사납고 성급한 백성이 바로 이 소동하는 많은 민족이요, 바다 파도에 성난 소리를 내는 그 사람들. 그래서 이 여러 나라가 여러 나라가 일어나서 소동을 하게 되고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이 곤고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소동하는 많은 민족에 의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삼킴을 당하게 됩니다. 하박국 일 장 십삼 절에서 주께서는 눈이 정결하심으로 악을 차마 보지 못하시며 패역을 차마 보지 못하시거늘 어찌하여 거짓된 자들을 방관하시며 악인이 자기보다 의로운 사람을 삼키는데도 잠잠하시나이까. 주께서 어찌하여 사람을 바다의 고기 같게 하시며 다스리는 자 없는 벌레 같게 하시나이까. 하박국 선지자가 악인들이 악인들이 백성들을 삼키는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악인이 자기보다 의로운 사람을 삼키는데도 이 악인이 바로 소동하는 소동하는 많은 민족, 그 많은 민족이 자기보다 의로운 사람을 삼킨다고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악인이 자기보다 의로운 사람을 삼키는데 왜 주께서 잠잠하시냐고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거짓된 자들, 이 악인, 이들이 바로 소동하는 많은 민족, 그 많은 민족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삼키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에 깨어 기도했던, 깨어 기도했던 예수 믿는 백성들, 이들이 저들에게 삼킴을 당해서 육신이 죽임을 당하게 되고 그 영혼이 하늘에 올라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이 다섯째 인을 떼실 때, 계시록 육 장에서 다섯째 인을 떼실 때에 하나님 앞에 하박국 선지자처럼 부르짖게 됩니다. 계시록 육 장 구 절에서 다섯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보니 하나님의 말씀과 그들이 가진 증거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제단 아래에 있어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고 참되신 제 주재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갚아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려 하나이까 하니. 이 죽임을 당한 영혼들, 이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습니다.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달라고. 그래서 이 땅에 거하는 자들이 바로 하박국 선지자가 말하고 있는 악인이요 거짓된 자들, 이 악인들을 심판하여 달라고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거하는 자들은 바로 그 소동하는 많은 민족, 바다와 파도에 성난 소리를 내는 그 소동하는 많은 민족을 가리켜서 말씀하고 있고, 이들을 심판하여 달라고, 이들을 심판하여 달라고 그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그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제단 아래에서 하나님께 큰 소리로 부르짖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환란 때, 그 환란 때에 피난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 환란 때에 피난처가 있는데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피난처가 되신다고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시편 사십육 편 일 절에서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닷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민족이 소동을 할 때, 많은 민족이 소동을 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피난처가 되신다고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시편 사십육 편 사 절에서 한 시내가 있어 난이 흘러 하나님의 성 곧 지존하신 이의 성소를 기쁘게 하도다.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고 말씀하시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는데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신다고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일 장 팔 절에서 하나님께서 그 성을, 그 성을 남겨두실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일 장 팔 절에서 딸 시온은 포도원의 망대같이 참외밭의 원두막같이 에워싸인 성읍같이 겨우 남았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생존자를 조금 남겨두지 아니하셨다면 우리가 소돔 같고 고모라 같았으리로다. 자, 소돔과 고모라가 다 멸절하는 중에, 소돔과 고모라가 다 멸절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롯을 거기서 빼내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만군의 여호와께서 생존자를 조금 남겨두신다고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생존자를 조금 남겨두시는데 그 딸 시온, 그 성읍 안에서, 그 성읍 안에서 생존자를 조금 남겨두시게 됩니다. 그래서 거기에 있는 조금 남겨두시는 생존자들이, 생존자들이 거룩하다, 칭함을 얻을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사 장 삼 절에서 시온에 남아있는 자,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는 자, 곧 예루살렘 안에 생존한 자 중 기록된 모든 사람은 거룩하다 칭함을 얻으리니 이는 주께서 심판하는 영과 소멸하는 영으로 시온의 딸들의 더러움을 씻기시며 예루살렘의 피를 그 중에서 청결하게 하실 때가 됨이라. 자, 예루살렘 안에 생존한 자 중, 예루살렘 안에 생존한 자 중 기록된 모든 사람은 거룩하다 칭함을 얻는다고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바로 조금 남겨두시는, 조금 남겨두시는 생존자들, 감람나무를 흔들 때 과일 두세 개가 남은 같이 조금 남겨두시는 생존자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 절에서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과 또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것을 아시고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자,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 바로 이것이 하늘의 일이요. 어, 이것이 바로 백성들이 믿어야 될, 백성들이 믿어야 될 진리의 말씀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 십사 절에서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여도 내 증언이 참되니 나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거니와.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하나님께로 가는 것, 하늘로부터 와서 하늘로 가는 것, 위로부터 나서 위로 가는 것. 그래서 그 독생자는, 독생자는 하나님께로부터 와서 하나님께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증거하는 거에 육신 안에 그 영을 보내셨고, 그 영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가 하나님께로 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호세아 일 장 십일 절에서 이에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이 함께 모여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그 땅에서부터 올라오리니. 자, 백성들이 함께 모여서 그 땅에서부터 올라오게 되는데 바로 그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올라오게 됩니다. 그 한 우두머리는 독생자, 그 독생자가 하나님께로부터 왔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시편 사십칠 편 오 절에서 하나님께서 즐거운 함성 중에 올라가시며 여호와께서 나팔 소리 중에 올라가시도다.